여러분, 드디어 여행을 갑니다. 저희 제주도는 실패했고요. 울산에 가기로 했어요. 지금 캐리어 끌고 엄마랑 언니랑 만나서 출발합니다. 저희는 부산 도미오돈 어묵에 오뎅을 먹기로 했어요. 일단 먹습니다. 음. 어, 저희가 탈 버스예요. 어, 죽겠네요. 이게 뭡니까?
야, 다이야.
언니에게 감사 인사하세요.
어, 너무 네가 잘 끊었다. 앞에, 앞에로. 앞에가 최고 좋아.
하트.
다이야, 다이야, 이거 하트. 어, 누워서 가보네. 야, 누워서 간대.
사십 분 출발이었는데 벌써 잠들었어요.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 시워즈. 미션 임파서블. 음, 맛있어.
음, 맛있어?
음,
이거 쓰레기통에 어디다 놓냐?
진짜 맛있어. 사천오백 원.
다 사천오백 원이다. 이것도 사천오백 원. 이것도 그냥 한 개에?
음,
너무 비싼 거야. 나 한 번 사.
역겨워. 저랑 침 닿는 거 싫어해요.
너는 이거 먹어. 나 화장실 가서.
도착했습니다.
새벽 네 시에 도착할 텐데?
아, 그건 아니지. 저 차가 없는 거야?
프리미엄.
아, 힘드네. 힘들어요. 지금 어때요? 처음 타봤는데요? 프리미엄 버스.
아, 맨 처음에 좋았다가 너무 시간 걸리니까 별론가 봐.
너무 힘들어요. 고민 좀 해보자.
네. 고민을 많이 해서, 왜냐면 밤 아홉 시, 열 시야.
지금 딱 떨어지게 이틀 예약했어?
어, 그러니까
그러면 얼마야? 어, 몇 시야? 그렇게 하면. 지금 시간이야?
바보. 그냥 나한테
바보. 엄마가 정하세요. 전 젊은 것이라 뭐든지 좋습니다. 돈이 없는 은자는 딸이 하자는 대로 하는 수밖에 없다.
어, 그래갖고 이제
<laughs> 왜냐? 돈이 없기 때문이다. 돈이 없는 은자는 다이가 어디로 가는지 알 수 없다.
택시 타러 가.
<laughs> 언니의 기분이 상하지 않게 뛴다. <laughs> 왜냐, 언니가 물 주기 때문이다. 저희는 지금 이제 열한 시 사십 분에 출발해서 네 시 삼십삼 분 도착했습니다. 울산.
네, 네 생각나?
새벽시장 오면은 여기 밥 먹고.
나 새벽 시장을 왜 왔어?
엄마 손 하니까.
아, 저희 엄마가 과거 엄마 손 장인이셨어요.
여기 가면 시장 걸어.
자격증이 몇 개죠? 한번 브리핑 해봐요. 자격증 몇 개라고요?
네 개.
뭐뭐 뭐요?
한식, 중식, 일식. 한식, 중식, 일식, 뭐지?
양식?
양식.
어. 저희는 타이거 렌트카 언니가 예약했어요. 왜 저희 물주님의 심기가 좀 불편하신지 모르겠네요.
어, 그러니까 자꾸 네 시간 몇 분 많이 걸린다고 하니까 성질.
고맙다고 항상 그 다음에 저녁 먹으면 고맙다고 해야 되겠어.
응, 고맙다. 이제 차 얘기는 절대 하지 마. 아까 토할 것 같아서 그랬는데 내리니까 또 괜찮아.
네. <laughs> 참아야지 어떡하겠어.
참아야지. 우리 진짜 참아야 된다는 거를 깜빡 잊은 것 같아. 잠시. 아니, 심리가 너무 안 좋아진다, 지금. 뭐라 했지?
바보라 그랬어.
어?
바보 이랬어. 조심해.
지금부터는 항상 스마일.
네. 네. Yes sir.
알다. 안 해야 돼.
노우는 심기 건드리지 마. <laughs> 노우는.
응.
<laughs> 그리고 바보부터는 짜증나. 미친부터는 이제 걷잡을 수 없어요.
그렇지. 술 마시면 안 돼.
엄마 입술 좀 발라줄까?
응.
아, 왜 입술 바른다 했는데 침 발라?
아니.
기회를 잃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니, 내가 이거 또 말라버렸어.
아, 이거 다른 건데.
다른 거라도.
조르주 알마니 아세요? 여기 뭐가 고춧가루가 있어요. 오케이. 아. 아, 아. <laughs> 아라고 했는데.
아, 아.
아.
됐어요?
나. 아니, 가까이서 이거 해요. 응, 된 거 같은데?
기호를 촉각으로 감지해서 읽을 수 있도록 만든 시각장애인을 위한 한글
언니도 뭐 거의 베테랑 느낌이 물씬 나지.
음, 독순이야.
점자입니다. 근데 점자는 엄청나게 어려운 거 아니에요?
매일 눈으로 보는 저희 언니
티비에서
어,
보시죠.
점자를 해석하는 것을 본 적이 있는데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우리한테 저기 하면 안 되니까. 차가 멀고.
무섭습니다.
이 점자를 만드신 박두성 선생님께서는 배우고 알기는 오 분이면 충분하고 단어가 있나요?
매일 속도로 확인. 근데 왜 된장 냄새 왜 나?
저는 사랑이라는 단어를 배우고 싶어요.
그만.
제가 좋아하는 사람이 생겨서요. 저는 라디오라는 단어를 점자로 배우고 싶어요.
<laughs> 아니, 엄마가 말고 차에서 뭐 냄새 나지 않아, 언니?
저희가 어린이 라디오 기자단이잖아요.
아닌가?
뭐, 뭐,
비염인가?
근데 한글 점자의 날을 기념하는 방법도 있나요?
냄새인가 왜?
죄송해요.
이번 한글 점자의 날은 기념해보고 싶어요.
이상하다요.
국가에서 개최하는
죄송하다요! 저희 어머니의 모교 울산과학대학교 여기 있습니다. 경영학과 몇 학번이시죠?
팔 호 학번입니다.
<gasps> 팔 호학번이요? 안녕하세요. 저 일 학번 김다슬입니다. <laughs> 인사하시죠. 팔 호학번 정은자씨 안녕하세요. 팔 호학번이요?
아,
충격. 팔 호? 에?
아유, 세상에.
나 태어나기 전인데 팔 호학번.
아이, 태어나기 전이야지, 너무.
지금
이제 좌측에 나온다.
와, 저 교회 나 뭔지 알아. 나 갔었어.
오네.
우와, 우와. 어디, 어디, 어디.
좀 내려가 보자.
오메.
옛날에 여기 장사꾼들이 가에 딱.
와.
히노키가 여기네. 아,
음, 죽이네.
여긴 좋네.
아, 여가 세 명까지 괜찮고 네 명부터 돈 받는갑다.
여러분, 와인도 받았어요. 복분자 와인.
아니, 네, 네 명 방이래.
야.
네 명 방?
아, 여러분, view가 너무 예쁩니다. 음, 바닷가예요. 이십 년 만에 온 거야?
응. 그런 말이네. 이거 세, 이거, 이거 세워진 게 뭐요?
이십 년 만에 많이 늙었네.
뭐야, 이게?
아, 보드.
아, 보드.
서핑보드.
우리 그, 뭐요?
제가 한때 탔었는데요.
물놀이하고 하루씩 넘어가는데 이쪽으로 들어오면 빨리 가보다.
여러분, 드디어 이십 분, 이십 분 일 점 오 킬로미터를 걸어서 일산 수산물 판매센터에 도착했습니다.
이게 길이 모르.
노량진만 다니다가 여기는 약간 노량진의 어, 팔분의 일 정도 사이즈네요.
아, 저기 안 하고 울산 왔어요. 너무 맛있다.
그럼 저는 그거, 아, 도토리묵이나 먹어. 아,
한번 깔면 이제
당근은 아시죠? 된장에. 음, 맛있어요. 만족홍. 음. 아, 너무 추운데? <laughs> 호호호.
너 목을 잘 싸매.
못 싸면.
호호호. 매운탕 시켰지? 어. 호호호. 브루스타 불이 여기 붙을까? 설마 그냥 매운탕만 주는 거 아니겠지? 이것도, 이거 차가워질 때까지 여기 있으면 되는 거지. 한 공기 뚝딱 해보겠습니다. 음.
아, 맛있는데?
그러니까 이게 맛있네.
음.
옛날 말에 회부터 먹으면 저거 한다는 거.
회조랩도 도전해 보겠습니다.
멍게 도전해볼까?
여러분들, 이 홍시같이 생긴 게 멍게입니다.
네, 이게 초장에다 찍어 먹어야 돼.
초장이랍니다. 멍게는 초장 기억하세요. 초장. 어떤 맛이 나는지 객관적인 맛 표현 해볼게요.
엄청 짜요. 어메.
응? 뭐?
엄청 짜고요?
짜?
바다의 향이 있는 거지.
음. 너무 짜고 쓰고
아이, 쓴맛이 좀,
홍시인데 하나도 달지 않은 홍시. 먹었다.
좀 쓴맛이 나지.
이건 뭐죠?
개불. 너 젓, 야, 젓가락으로 좀 먹어.
이것이
개밥 젓가락으로 안 집어줘요. 여러분, 개불입니다. 지렁이 같이 생겼어요.
참기름, 참기름 찍어서 먹어.
그러면 짤걸?
꼭꼭 씹어서 오래도록 먹는다.
혹시 제가 먹는 거 아까우신가요, 두 분 다?
아니, 살아있어.
이게 살아있어서 쫄깃쫄깃해.
아, 여러분, 살아있네. 먹어보겠습니다.
삼키면 돼.
일단 생긴 거는 그 이렇게 생긴 장아찌 있는데 무장아찌. 음, 이건 맛있어요.
맛있어.
굉장히 쫄깃쫄깃하고요.
오래도록 씹을수록 맛있어.
음, 약간 산낙지 느낌이고요. 맛있네요. 음, 맛있어요. 음, 그리고 좀 고소해요. 근데 참기름 고소함이 아니라 개불의 고소함인 것 같아요. 음, 개불 맛있어요. 이거는요?
해삼.
이런 게
음. 여러분, 이건 해삼이래요. 약간 어, 바다보다는 땅에서 살 것 같이 생겼고요.
이건 상식적으로 알고 있어야지.
음, 지렁이 친구 같은 느낌? 아까의 그 해삼이 있다면, 해삼이 지렁이라면 얘는 어, 어, 그 해삼 옆에서 어, 주름잠.
얼른 먹어.
얘도 움, 얘 살아있나요?
아,
뭐로 찍어 먹죠?
참기름. 우와. 에이,
어, 찍어도 돼.
그거 찍어도 돼.
된장에 한번 도전해볼게요.
저기, 버섯.
해삼입니다.
버섯을 저기에다가 그 장아찌랑 먹어봐.
음,
아,
음, 해삼 맛있어요. 되게 음, 그 젤리 먹는 느낌.
음.
맛있지?
젤리인데 아까 개불처럼 고소하진 않아요.
어.
그냥 그냥 그래요. 뭐라 해야 되지? 씹는 식감이 독특한 친구예요. 다음 저의 사랑 전복 먹어보겠습니다.
에이, 전복.
모두 아는 그 맛이죠?
뭐도 안 하구만. 전복이?
네. 전복은 여러분 무조건 참기름이에요.
음, 음, 제일 꼬독꼬독하고요. 음, 음, 약간 야채 씹는 식감이에요. 음, 맛있어요. 근데 전체적으로 눈 감고 먹으면 다 똑같은 맛이에요, 솔직히 말하면. 근데 배불은 좀 고소하고 전복은 꼬독꼬독. 근데 얘 뭐라고?
세상.
해삼은 으그그그그. 멍게는 헤레레레레 한 느낌이에요. 다 먹었습니다. <laughs> 그럼 새꼬시 남았나요? 새꼬시 도전해볼게요.
백구십?
아, 새꼬시가, 새꼬시랑 안하고랑 달라?
안 하고 해. 짱을 해야 짱을.
응.
회를 왜 조샀죠?
안 하고 회는
뼈가 많, 짱은 뼈가 많았어.
이러- 이- 원래 이런 스타일로 먹어.
아, 뼈가 많대요, 여러분.
팔천
잘 씹어 먹어야 돼. 뼈가
어, 매운탕 같이 약간 짜증나는 느낌이네요.
그러니까
이건 씹을 수 있는 뼈.
보통 키로에 다 삼만 원 하는구나, 여기가.
먹어볼게요. 야, 음, 일단 깻잎 향이 좋고요. 음, 깻잎 맛있어요. 음, 아, 안 하고는, 음, 약간 대체적으로 아까 먹었던 친구들하고 다 비슷한데 정말 뼈가 많고요. 음, 제 스타일 아니에요. <laughs> 저는 연어.
씹을수록 고소한 거야. 이건 새꼬시는 그 맛에 먹는 거야. 뼈 씹는.
이거는 계속 씹어요. 뼈가 있어.
아니, 계속 씹으면 휴지맛 나는데.
아, 첫 맛이 되게
그래서
고소하던데.
휴지를 이렇게 씹는 거 똑같은 맛이에요. 비싸게 돈 주고 사지 마세요. <laughs> 제가 좋아하는 게 연어, 대창, 뭐 이런 부드러운 거, 망고. 식감이 부드러워야 되는데 이 해산물 친구들은 다 나 해산물. 고구마를 싸 먹어볼게요. <laughs>
아, 북한에도 안 주니까 그 사이에 얹어서 해 먹을 수도 없네.
음,
응?
음,
그게 다 단점이다.
음.
맛있어요. 네.
헐, 주세요. 저희 그리고 참이슬 하나 더 하나씩 주세요. 뭐 무릎에라도 덮어?
음. 근데 사장님이 저희 시중에서 판매하는 가장 얇은 담요로 지금 <laughs> 약 영상 이 도를 견뎌내라고 하시는데 제가 한번 그 도전해보겠습니다.
너무 춥다 해가 옮긴다 할까봐.
입이 돌아가는지 안 돌아가는지 지켜보세요.
올라간다.
셋 중에 돌아간다면 누가 먼저 돌아가는지.
옮겨지지도 않나?
<laughs> 오, 이 얇은 게 은근 효과가 있어요?
있지.
두 개 더 달라고 하고 싶어요.
아니 그거를 펴서 크게 밑에 발목까지 덮어봐. 그러면 따셔.
응.
오, 사장님이 괜히.
당신이 낫다.
네.
발, 발목까지 아예 밑으로 덮어버려, 밑에까지.
오, 신기해라. 오, 신기합니다. 신기합니다.
좋습니다.
드디어 큰형님께서 기분이 나아지셨어요. 회에 술이 들어가야 인상이 없어집니다. <laughs> 진실의 미간. 제가 그나마 좋아했던 개불과 사랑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너 사람이 나와?
음.
아, 아우, 추가는 씨발 얼어 진짜 먹었네.
그러니까 진짜.
음. 제가 알려드릴게요.
울산 아리.
자,
응.
다 칠 필요 없어요. 눌러요.
응.
눌러. 아, 들고 눌러요.
울. 응.
그럼 안 되지.
알았어. 이제 거기까지만.
제목이지. 그럼 어떻게 해? 울을 칠 필요 없이 이응, 울, 산.
어.
울산 뭐예요?
리을.
어?
리을.
울산 뭐라고?
울산 아, 아리랑.
근데 리을이에요?
울산.
이응!
<laughs>
리, 랑 하면 나오죠? 그리고 얘 시작 하면 되겠죠?
언제?
혼자 할 수 있죠?
네. 그 약속이.
짠 해요 일단.
네, 딱 삼 등분 해줄게.
언니도 짠. 어딨어?
내 거 여기.
짠.
짠.
야. 음.
이게 뭐예요?
와인에 사이다 같은 거 탔어. 엄마 빨리 사발면 먹어. 뚫어.
갑자기 다 이러고.
이거
아저씨가 여기까지 다 줬어.
비, 비벼 드시면 돼.
Yes.
제가 그럼 감미로운 노래 하나 해볼게요. 뭘 불러드릴까?
아, 너무 죽인다.
아,
언니 제대로 예약했다. 와, 숫기가.
그러면 내, 내가 위치적으로, 왜냐면 회센터에서 회, 회센터에서
괜히 호텔 갈 뻔했네.
아니 근데 여기
가까운 호텔도 있는데
음.
물 선택하기를 잘했다. 노래방.
이노
어, 어. 노래방만 있으면 저게 없었을 거 아니야.
그렇지. 브이아이피보다 여기가 더 좋은 방이거든요.
음,
음, 제가 좀 몇 콩 더 얹었거든요, 이 방에.
음,
음.
음, 그거 좋아.
살다가 아니야?
나나나나나나나.
살다가.
아니야, 아니야.
응, 다 먹냐, 언제야.
응?
먹으라 해라.
음, 한이.
많이 먹었다, 아이가.
야, 이거 물에 한이 맺히잖아. 나 병원에 입원해도 물에 먹고 싶더라.
내일도 물회 먹자, 엄마. 내일도 물회 먹자. 언니, 저부터 부르면 안 될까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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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아니, 그 노래 좀 찾아주면 안 돼요?
저도 모르겠어요. <laughs> 무슨 노랜데요? 아니, 걔 가수도 기억 안 나?
엠씨 더 맥스. 근데 제목을 보니까 기억이 나.
나는 몰라, 언니는 거야.
그러니까
죄송해요.
내가 송골매 존나 좋아했었다. 학생 때. 예, 공부는 안 하고 송골매 완전 팬 오빠. 커피가 있으면 맞겠다.
송골매 중에 누구?
배철수.
어, 이거 언니 이거 까기 없었어?
배, 배철수를.
네가 떠난 후로 내 눈물을 놓을 수 없나 봐. 어.
야, 잘하네.
어디 번데기 앞에서 주름을 잡는다가? 그래도 나 있어 눈부셨어. 또 울어, 또 울어.
너 잘한다, 야.
잘하지?
많이 늘어버렸네.
아이고 참네.
얘도 많이 늘어버렸다, 옛날보다.
우엄미. 지금 안 빠져? 지금 둘 다 이제 침수해. 침수하라고. 언니 최고예요. 여러분, 일 일차 울산여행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어머니 인사하세요. 빠빠이.
바이바이.
언니는 골아 떨어졌어요. 다들 내일 봐요. 너무 좋았어요. 온천도 하고 지금 넷플릭스 보고 있습니다. 힝, 빠이빠이.
알에이치 플러스 B형, 내 생년월일, 키.
아, 그건 기본이지. 이건 나도 돼.
아니 그래서 아 난 이것도 안 되어져 있었어 이때까지.
<laughs> 우엄매.
근데 일단은 오삐가 니한테 연락해 네가 전화를 잘 받으면 돼. 엄미 나한테 전화하고 있는데 막 어디냐부터 <laughs> 나, 나 일단 살고 봐야 되는데 보호자님 동의하십니까?
뻘소리야.
네만 하면 되는데 그 사이에 뻘소리 존나 하다가 나 뒤질까봐.
근데 엄마가 엄마가
뻘소리
내가
긴급할 때?
존나.
더 빠르지. 빨리 해주세요. 일일구까지 신고하지.
긴급한 상황이 얘가 있었나? 나 기억이 안 난다. 따로 특히.
아, 오삐 나는 안 뒤지지.
나 뻘소리 안 해. 얼른 얘부터 살리지.
그래서 생각했지 이걸 이걸 아니 저런 경우에는 내가 이미 대학병원 가서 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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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이미 뒤져가니까 나 이미 심폐소생술에 수술 들어가야 되는데 우리 우리 다 가요 막 이러면서 그러면서 일 분이 정체되고.
나는 일일구에 신고한 사람인데 너 어떻게 될까 봐 이게. 수술해 주세요.
아니야, 우리 다이가에도 아니야. 오메, 어쩌을까? <laughs>
네. 무슨 사고로요?
그러니까 경위를 묻잖아. 경위를 묻는 사이에 나는 뒤진다고. 저희 다이가요? 어디 거, 거기.
그래가?
그거를
근데 지금 사고 나면 법적 보호자는 엄마야. 직계 존속이야.
아니, 알지.
배우자로 안 들어가잖아. 엄마도 추가해줘.
그러지. 아니, 사실은 내가 그
<laughs>
알지.
동의해 줄 수가 없어.
개웃기네.
이게 나한테 연락이 와야 돼.
알지.
근데 네 오피가 내 전화번호 아냐.
빨리 긴급.
모르니까 거기다 입력해라. 이.
아니, 근데 그래서 내가 생각한, 아, 돼.
두 명까지 안 돼요?
해놓을게.
그러니까 해놔.
얼마든지 되는데 끼기 싫대요.
아니, 해놔.
아니, 해놓을 수 있지. 근데 당연히 내 생각한 게, 알았어.
당장 지금 해놔.
아니,
응?
안 하잖아.
지금 해놓으라고.
근데 나도 뭔가 합격 전화 이런 거 있잖아. 언니 번호로 해. 엄마는 안 받을 게 뭐.
저 더라
아니, 둘 다, 미친.
아우, 나 전화 꼰, 아, 나 바빠.
아니,
지금 해놔라.
어,
둘 다 안 받아.
지금 일나오네.
나 바빠. 어, 끊어.
이제 바쁠 일 없어.
어, 지금, 야, 나 지금, 어, 나 지금 해야
이제 바쁠 일 없어.
아니,
되니까 끊어.
야, 솔직히 말해서 시험 때문에 한 오 년 동안 그-
나, 나 지금, 그, 야, 너, 쉬, 너 저리 가. 너 저리 가.
아, 이제 안 그래. 이제 선수가 돼서 느긋해. 이거 저기 하게 안 해. 절대 안 해.
몰라. 어제 긴급 연락처는 나 언니로 돼 있어.
이제 선수 돼버렸어. 어, 내 번호도 해놔라. 근데
이렇게 세 명 중에 한 명한테 누르겠지.
그건 나도 넣었어? 너 전화?
응.
어, 그래.